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랬어요. 간절한 호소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꿈이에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세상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사람도 예외됨 없이 누구누구 고르고 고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느 누구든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불쌍히 여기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꿈이라면, 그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 해야죠. 그것이 그토록 주님이 열망하시고 갈망하시는 일이라면 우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전도해 보신 적이 언제입니까? 마지막으로 언제 권해 보셨습니까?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 나가서 데려다가 잔치집을 채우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